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개그맨 윤형빈이고요.
<laughs> 네, 잘생긴 개그맨 서태훈입니다.
예.
아, 너무 좋다 여기.
여기가 바로 하늘엔 영광, 땅에는 굴비.
네. 아, 이야.
예, 영광 굴비가 유명한 여, 영광군에 저희가 와 있습니다.
전라남도 영광. 제가 알기로는 저희가 온 이유가 뭔가 이 막중한 임무가 있습니다.
음,
이 영광군에서 저에게 임무를 줬는데 더욱더 중요한 건 그 임무가 뭔지 아직 몰라요.
그렇죠.
일단 일로 오라 그래서 왔어.
네네.
여기 어디예요?
그게 여기 뭐 건물이 지금 예사롭지가 않은데,
뭐 e-모빌리티 연구센터? 뭐 일단 뭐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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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모르겠네.
요거 요건 안내해 주실 분이 있거든요.
안내.
이분들이야, 어서 오세요.
아니, 자기소개 예, 부탁드립니다.
야, 일단, 예.
이모빌리티를 상징하는 영광군 캐릭터 모모와
티티입니다. 아, 환영해요.
아, 야.
모모와 티티. 아니, 지금 사실은 저는 아직까지 그 궁금해서 그런데 e-모빌리티가 일단 뭡니까?
이모빌리티는 초소형 전기차, 전기 킥보드, 전기 자전거처럼
오,
오, 지금 사실 가장 관심 분야고 핫한 분야인데 이게 왜 영광에 있냐 이겁니다.
예. 이거 뭐 영광과 이모빌리티가 뭐 관련이 있습니까?
영광군은.
근데 뭐 설명은 잘 들었는데 윤형빈 씨는 뭐 e-모빌리티 잘 아신다 그랬잖아요.
네. 아, 저는 e-모빌리티 뭐 말씀해 주신 것들 중에 운행하고 있습니다. 예.
아, 뭐 좀 아시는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얘기로만 들어서는 잘 모르겠거든요.
네.
이 얘기만 듣는 것보다 눈으로 좀 직접 봐야지 이해가 좀 쉽게 될 것 같아요.
그러게, 그럼 요 연구소로 들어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어디서 볼 수 있나요?
이쪽으로 한번 오시죠.
네.
어, 드디어 말한다. 드디어 말해.
야, 드디어 우리, 아, 이쪽.
이쪽이에요? 저 죄송한데 그냥 모모 씨가 진행해 주세요. 나 못 믿겠어, 티티.
약간 어리버리한데, 티티.
어, 어디로 가야 돼요, 모모 씨? 저 이쪽이래잖아요. 아, 그래, 그래.
아, 저기요.
모모 씨가 저.
가겠습니다. 우리 모모만 믿어, 모모만. 야, 근데 이게 뭐야? 여기, 야, 이거 뭐 레이싱 하는데요? 뭐예요? 예?
오, 진짜 크다. 이거 뭐. 어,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예. 저, 아니, 누구, 보니까 뭐 차가 많아요.
안녕하세요. 야.
이게 다, 그럼 이게 다 이 모빌리티에 포함되는 건가요?
네네.
아,
아, 제가 관심이 많거든요.
네.
하나하나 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예, 예.
요 차 같은 경우는 르노 티지에서 만든
예.
제가 한번 닫아봐도 되나요?
네, 다 넣으셔도 됩니다.
예. 아유, 참, 저걸,
아, 난 솔직히 이게 확 내려갈까봐 지금 겁냈는데, 어, 이게 잡아주는구나.
저걸 저렇게 닫을 일이야.
근데 여기 차 다니는데 서 있어도 돼요, 여기?
예, 예? 아, 여기는 저 시험 주행하는 데니까.
도로에 시험주행, 아, 그런 게 또 있어요?
예, 예.
어.
예, 죄송합니다만 이 친구는 면허도 없어요.
요거 사실 저희가 영광 지금 오면서 굉장히 많이 봤어요. 영광군에 이게 좀 많이 있지 않나요?
네, 네, 많이 있습니다. 영광군에서 보조금을 제일 많이 지금 지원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쩐지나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아. 아니, 저 개인적으로는 초소형 전기차 중에 디자인이 가장 예뻐요.
귀여워요.
예.
아니, 지금 보니까 다 이 차체도 작고 뭐 귀엽고 다 좋은데, 사실 뭐 일반적인 자동차들도 차체 작고 좋은 게 많거든요.
음.
네네.
그거랑 이 전기차랑 뭐 차이점이 확실히 있습니까?
뭐 차이점 같은 경우는 전기를 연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배출가스가 나오지 않아서 친환경적이고요.
아,
그쵸.
네.
그렇네.
유류비를, 유류비를 쓰지 않고 전기를 연료로 쓰기 때문에 연료비가 상당히 저렴합니다.
어.
아, 또 그래도 그럼 좀 솔직히 장점만 있을 것 같진 않아요. 단점도 있나요? 그것까지는 아직 연구를.
아, <laughs> 아직까지는 전기차 충전소 등 인프라가 좀, 좀 미흡한 단점을 가지고 있지만,
잠깐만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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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소리 까먹을 뻔했어.
어, 예. 모모가, 모모가 말을 한다.
있는지 까먹을 뻔했어.
예. 왜요, 왜요?
이 영광군에는
아, 영광군에는 그래서 이 차가 그렇게 많이 보였었구나.
아하. 야, 영광이 보니까 잘 돼, 우리도 오면서 전기차 충전소 곳곳에서 봤잖아요.
아, 그게 이게 다 그러네.
어, 예.
근데 솔직히 좀 타보고 싶다.
그러게 하나 저희 좀 타봐도 될까요?
어, 예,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타셔도 됩니다.
어때요? 지금 이거 코너링 같은 거 느낌이 어때요?
어, 좋네.
어, 괜찮아요?
어, 핸들도 좋고.
오,
아, 근데 진짜 잘 나가네.
느낌이 있다.
야, 재밌네.
이야, 신기하다.
어, 좋다, 좋다.
신기하다.
예.
아니, 이, 그 소리가 있네.
예, 예, 예.
저는 이제 게임을 많이 하니까 약간 막 우주선 가는 느낌 이런 기분이 들어요.
예. 어, 야, 그럼 우리 이렇게 놀다 가면 되는 거예요?
아, 또 돈을 받았으니까 또 일은 해.
예.
홍보 열심히 해.
<laughs>
아니, 저희가 임무를 받기로 했는데 그게 무, 무슨 임무인지 잘 몰라요.
음. 그러게요.
아시는 분 계세요?
음. 아, 뒤에 손 들었는데?
아, 손이 너무 짧아서 몰랐어.
예, 예. 아, 우리 모모.
네, 저희의 임무를 좀 소개를 해주세요.
야. <laughs> 응, 아.
서태응.
오, 잠깐만.
오, 뭐야.
어, 쉽네, 쉽다.
어, 전동 킥보드.
뭐 이걸로 스피드 대결을 즐기는 건가 보네요.
예.
자, 그럼 대결 한번 할래요?
한번 붙어보시죠. 제가 이 모빌리티의 역군이라니까요.
저 어릴 때 싱싱이 엄청 탔어요.
아, 나, 예?
자, 정정당당하게입니다.
자, 갑시다.
오케이, 출발. 내가 좀 더 빠른 것 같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안 돼? 야, 껐어!
출발, 내가 더 빨라. 그거 전원을 알아서 켜야지.
나, 야, 나 이거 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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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껐어, 이거.
안녕히 계세요.
거기서! 거기서.
어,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어, 이거 몰라.
왜, 왜, 왜 빨라?
이거 몰라.
왜 빨라?
이거, 야!
싸!
<laughs>
왜 저게 더 빠르지, 갑자기?
자, 이거 비디오 판독 부탁드립니다. 비디오 판독. 야! <laughs> 야!
아! 그럼 각자 저희의 지정어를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팬이에요.
어! 너무 쉽잖아. 나는 어떻게. 두 번째 미션. 두 번째 지정어입니다. 아.
야, 나 제대로 집었어.
뭔데? 야, 이거 내가 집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와.
저희가 주어진 미션도 잘하면서 중간중간 저희의 지정어를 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린 배달하러 갑시다. 시간이 별로 없어요, 또.
자, 자, 사연자를 만나봐야지.
네. 자, 아, 저희가 또 이거, 어, 영광에, 어, 또 아주, 여기 어딥니까?
네. 여기는 이제 뭐 영광에 있는 뭐 hot place 중에 한 곳인데, 그 전에 저희가 조금 이 모빌리티에 대해서 좀 자세히 공부를 했잖아요.
예.
우리 과연 영광 국민분들, 일반 우리 시민분들도 이 모빌리티에 관해 자세히 알고 있는지 저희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자, 근데 우리 선물도 준비했잖아요.
그렇죠. 선물로 이곳 영광의 자랑거리가 준비가 돼 있으니까, 우리 뭐 지금 든든합니다.
네.
그죠?
아, 기분 좋아요.
예.
가보시죠.
기쁨 좋아요? 너 이렇게 자꾸 <laughs> 기쁨 좋아요.
기분, 나 뭐라 그랬어? 아유, 안녕하세요.
야, 가족 나들이, 가족 나들이 오셨나 보다.
아, 잠시 잠깐만요. 저희, 예, 인, 네, 인터뷰 좀 한번 가능할까요? 저희가 뭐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네.
예.
저희 뭐 아시죠?
예, 윤형빈 씨랑 저희 예, 개그맨.
아유, 유행어 하나 보여드려요. 유행어 하나.
자, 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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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기억났어요?
근데 이름은 생각이 안 나요.
<laughs> 힌트 드릴게요. 힌트, 힌트.
힌트, 힌트, 힌트.
힌트. 땡땡땡과 아이들.
서,
예, 서,
서태,
서태.
다 왔다.
서태응.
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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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저희가 문제를 이제 드릴 건데, 영광에 관한 문제여서 뭐 워낙 잘 아실 것 같아요.
예. 최대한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광하면 유명한 거 혹시 알고 계신 거 계세요?
영광은 뭐 유명한 게 많이 있죠.
네.
일단 영광하면 떠오르는 거는 원자력 발전소도 있고, 그 다음에 영광에는 또 어, 백수, 백수도 해안도로.
네? 자, 약간 이 해안 도로랑 아까 뭐 이런 뭐 발전과 관련된 거를 조금만 조합해 보면 또 하나 떠오르지 않을까요?
음.
아, 전기 자동차에 또 영광 e-모빌리티에서 예.
오!
대박. 와, 한 문제 맞췄어, 벌써.
저희가 그거랑 관련된 지금 문제를 드리려고 했거든요.
아, 예.
와.
대마에 또 그 전기 자동차 네.
오? 이거 뭐 문제를 드릴 필요가 없는데?
이거를 영광군 분들은 거의 다 아시는 건가요, 이 내용을?
아, 예. 아, 당연히 알죠. 영광은.
야, 이거 어, 갑자기 제가 조금 뿌듯하네요. 어, 또 이게 또 자랑이니까 당연히.
예. 음.
그러면은 어려운 문제 드리자.
그러면 좀 어려운 거 드리자.
음, 이미 다 맞췄어.
어려운 거, 어려운 거.
다음 중 전기 충전소가 있는 장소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
아닌 것입니다.
아닌 것. 일 번 영광군청, 이 번 노을 전시관, 삼 번 불갑사 주차장, 사 번 영광초등학교 운동장.
사 번 영광초등학교 운동장.
한번 없다.
확실하십니까?
운동장에는 있을 수가 없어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각 읍면사무소와 관광명소 등 영광군 내 사십일 곳의 장소에는 e-모빌리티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지만 영광초등학교 운동장에는 말씀하신 대로 아이들이 뛰어놀아야 되는데 그 차가 들어오면 안 되죠.
야.
예.
그래서 충전소가 없습니다.
야.
정답! 박수! 아빠가 정답 맞췄다.
야.
박수.
예.
박수. <laughs> 고마워요.
<laughs>
<laughs>
야, 이게 전통시장이 요즘 이렇게 잘 돼 있다니까.
잘 됐어요. 여기가 또 전통시장 중에서도 영광시에서 거의 뭐 또 넘버원으로 치는 터미널 시장입니다.
예. 어. 아하.
자, 여기에 군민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니요.
아이고, 어머님들 안녕하세요.
여기는 이 터미널 시장 사랑방인가 봐요.
예,
어머님들 다 여기 모여 계시네요.
아니, 지금 일 안 하시고 여기 다 모여 계시면 어떡해.
<laughs>
예.
이제 혹시 저희 누군지 아세요?
저요?
예.
예. 티비에서 한번 보신 적 없으세요, 혹시?
예, 많이 봤어요.
아, 그래. 저 아시죠, 어머니?
어, 맞아?
예,
어, 뭐.
예.
팀, 그게, 예,
윤형빈, 윤형빈.
예, 예, 임용구?
임영국 아니고요.
<laughs> 윤형빈이라고
임영국 아니고, 네.
예,
개그 콘서트 개그맨.
예, 애기맨?
개그맨, 개그맨.
개그맨이야, 개그맨.
애기맨, 예, 개기맨, 네, 네.
예.
개기, 개기맨. 예, 개기맨이고요.
개기맨, 개기맨,
예.
영광과 관련된 굉장히 쉬운 문제를 드릴 거예요.
예, 예,
문제 나갑니다. 다음 설명을 듣고 땡땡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를 고르시오.
예,
전기 자동차 사업 육성을 위해 이천십삼 년 조성된 땡땡 전기 자동차 산업단은 e-모빌리티 관련 기업과 연구기관, 교육체험시설 등이 모여있는 곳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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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땡땡에 알맞는 것을 고르시오.
예,
일 번 모시, 이 번 삼배, 삼 번 땅콩, 사 번 대마, 오 번 초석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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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그, 그 초, 초속점 대마.
사 번 대마?
예.
대마 전기 자동차 산업단지?
예.
어머니들 박수!
야,
맞췄어!
아, 정답입니다.
이야, 역시.
아, 아니, 근데 저는 사실 내심 걱정했거든요. 어머님이 좀 연세가 있어서 전기자동차 잘 모르시면 어떡하지 했는데 영광분들이라면 다 알고 계시네요, 정말.
그럴게요. 다 알고 계셨. 아니, 어머님들도 알고 계셨어요?
예.
영광에서 e-모빌리티 요즘에 산업이 활성화되고 있는 거?
아, 예. 예.
전기차 추격 주차장이 많이 있어.
예.
어디에 많다고요, 어머니?
추격 주차장에 많이 갖다 놨더라.
아, 그래.
여기 주차장에?
주차장에 보니까 e-모빌리티 주차장이 딱 멋있게 눈에 보이게 돼 있더라고요.
맞아.
잘 됐어. 어머님들 여기 저기 여기서 모여서 사랑방 대화 나누시는데 이거 딱 놓고 나누시면은 더 아마
어머니.
네.
좋은 시간 되실 것 같아요.
네. 감사하게 먹겠습니다.
아유,
어머님들,
예.
네,
파이팅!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좋은 시간 되세요. 야, 여기는 어르신들도 전기차를 다 하시네.
자, 이제 저희가 사연을 읽고 또 미션을 수행해야죠.
네.
그 미션 이름이 뭡니까?
네, 배달의 영광 아니겠습니까?
배달의 영광!
예.
우리가 영광에 왔으니까 배달을 또 영광스럽게 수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Follow, follow me.
자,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언택트 시대예요. 예. 배달의 영광!
전기차 화이팅! 어머니 배달의 영광 한 번만 같이 해주시면, 배달의 영광 하면 영광 같이 한 번만. 배달의 영광! 영광만 한 번만.
배달의
영광!
영광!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니. 영광!
영광!